과학으로는 도저히 설명이 불가능한 일을 해내는 사람들. 보통 사람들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들을 해내는 사람들. 우리는 전국 팔도에 흩어져 있는 신의 능력을 지닌 이들을 만나 그 능력이 어디까지인지 한번 시험해봤습니다. 점술의 세계, 지금 시작합니다. 점술 실력이 뛰어나다는 무속인들을 만나기 위해 제작진은 전국 각 지역을 찾아갔는데요. 그들을 만나 사전에 그 어떤 설명도 없이 테스트를 했습니다. 안타깝게 세상을 떠난 공직자들의 사주, 무속인들은 알아맞힐 수 있을까요?
아니 아니 아니야. 이 사람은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야.
예?
이 사람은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야.
저희 부친이에요.
아니야, 돌아가신 지 좀 됐어.
예?
돌아가신 지 좀 됐어. 탈상이야. 살아있는 사람도 아니고 죽은 사람 점을 보고 그래. 이 사람은 죽은 지 좀 됐구만.
아니, 지금.
아, 뭔 소리 하는겨. 어? 죽은 지도 벌써 귀신이 송장이 벌떡벌떡 일어나겠다 열받아갖고. 죽은 사람을 갖고 이렇게 점을 보면 안 되지.
칼날같이 예리한 점사를 보여준 경기도 부천의 일월사.
음, 할아버지가
네.
이미 돌아가신 분 같은데 왜? <laughs> 장난해러 왔어? <laughs> 어?
저희
왜 그래요? <laughs> 이 할아버지 돌아가셨어. 그리고 뭐 움직이시지 않고 지금에 있어서 자손을 위해서 저기 그저 저 극락세계에서 좀 도닦고 있는 자손들을 그저 살려주려고, 응? 돌아가셨잖아. 에휴, 왜 그래요? 자,
많이 아프신 거밖에 없는데.
그래요? 아니야, 아니야. 할아버지는 이미 돌아 운명을 달리하시고, 어, 이분 진짜 할아버지 아니지?
범상치 않은 내공이 느껴졌던 경기도 광주의 태화신궁.
안개가 뿌옇게 끼고 아무런 저기가 없어요. 이 살아있으면 이렇게 안 오시는데 딱 이렇게 저기가 오거든요. 근데 이분은 암만 해도 이 세상 사람 아닌 것 같아요.
저번 주까지 됐을 것 같아요.
살아있어도 식물인간? 그렇게 해갖고 아무런 저기가 없는 것 같아요. 안개가 뿌옇게 껴가지고 암만 해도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사, 저기를 잘못 알고 오신 거 아니에요?
상대를 부드럽게 압도하는 점사를 보여준 대전 선화동의 제원사. 이렇게 일 차 테스트를 통해 우리는 세 명의 무속인에게서 영검함을 확인했다.
추석을 앞둔 구월의 어느 날 민속방송. 일 차로 영검함을 확인한 세 명의 무당들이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이제부터 민속방송에서 치러질 테스트를 위해 우선 무작위로 순서를 정해보기로 했습니다. 모두 똑같이 생긴 상자들을 느낌이 가는 대로 하나씩 뽑아 가져가면 되는데요. 과연 테스트 순서는 어떻게 정해졌을까요?
삼 번, 삼 번.
마음에 들던 들지 않던 순서는 정해졌고 이제 곧 테스트는 시작될 것입니다.
쌤, 오늘 테스트 통과할 것 같으신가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요, 만약에 통과 못하면 좀 어떨 것 같으세요?
아, 공부를 좀 더 해야겠죠. 기도도 더 하고 열심히 하는 데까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테스트 앞두고 각오 한마디 해주신다면?
네. 그동안 그 신령님들께서 말씀하신 대로 여태까지 이렇게 명령을 따르고 해왔거든요. 또 오늘 역시 할아버지 신령님들 말씀하시는 대로 그냥 뭐 빼놓지 않고 어, 고민 있는 분한테 어, 있는 대로 말씀드리지요. 뭐.
어, 테스트는 좀 어떻게 통과할 것 같으신가요?
최선을 다해봐야죠.
네, 만약에 테스트 통과 못하신다면 좀 어떨 것 같으세요?
그럼 열심히 해서 다음에 또 만들어야죠 뭐.
테스트 앞두고 각오 한 말씀 해주신다면?
열심히 그냥 최선을 다해서 그냥 저기 할 수 있게 합격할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테스트는 잘 통과할 것 같으신가요?
아, 그거는 부딪혀봐야 하는 거고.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한다면 솔직히 어떠실 것 같으세요?
어, 자존심 상해요. <laughs> 그거는 자존심 상하는 거고 어떻게든 테스트를 넘겨야지.
테스트 앞두고 각오 한마디 해주신다면?
열심히 해야죠. 신령님이 가르쳐주는 대로 해야 되니까 오늘 열심히 하겠습니다.
알면 알수록 신기한 점술의 세계. 일 차 테스트를 통과한 세 명의 무당들은 과연 이 차, 삼 차도 통과할 수 있을까요? 영검한 무당들의 놀라운 점술 실력이 지금 바로 펼쳐집니다. 자, 이 차 테스트는 과연 무엇일까요?
첫 번째 테스트는요, 저희가 사진 테스트 준비를 했고요.
다수의 악역 연기 경험이 있는 배우와 실제 악행을 저지른 범죄자, 그 두 사람의 사진을 동시에 보여준다면 무당들은 그중 진짜 범죄자가 누구인지 맞힐 수 있을까요? 이름도 사주도 모른 채 오로지 사진으로만 알아맞혀야 하는 테스트 시작합니다.
아, 왼쪽에 일 번, 일 번의 이분은요, 어, 화려한 그 세계에서 움직이는 그런 사람 같고요. 네, 어, 지금 그쪽에서 움직인다 하실지라도 아직은 뭐 운이 닿지 않아서 지금에 있어서 뭐 이름, 이름은 그지 뭐 알려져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알려져 있지는 않고, 어, 앞으로가 문제인데 앞으로는 그저 뭐, 어, 좀 이름을 좀 날릴 것 같기도 하고, 향후 십 년을 놓고 볼 때는 그저 아주 뭐 대성할 뿐이라고 좀 뭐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오른쪽에 이분은, 어, 얼굴에, 어, 이분은 태어날 때부터, 어, 관재와 구설 또한 좀, 좀 과격한 면을 그 안고 태어났어요. 그래서 항상, 어, 송사시비에 말릴 뿐더러 또한, 어, 좀 그 본인의 과격한 성미를 누리지 못한다면 큰 화를 입을 그 뭐야, 어, 사주고, 어, 지금에 있어서 놓고 보면은, 어, 어디 갇혀 있는 것 같아요. 무슨 뭐 사람을 해했다든가 지금 그렇게 보여지고, 이분은 지금 활동을 못 하고 있어요. 어디서 움츠리고 있다든가. 그러게요. 앞으로의 빛이 안 보입니다, 이분은.
말하는 족족 정답이었던 태화신궁 테스트 통과.
테스트를 보셨는데 마치신 소감 좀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아, 네. 그 사진 그 테스트를 마치고 나니까 좀 그 내 기분이 좀 우울하더라고요. 왜냐면 그 사례자 그분들이 좀 그 좀 애석해 보이고 아주 뭐 좀, 아, 과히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
일 번 같은 경우는요. 아, 요분은 조금 유명하신 분 같아요. 그냥 이렇게 성격은 이렇게 좀 완고한 데다가 조금 그런 거는 있고요. 조금 이렇게 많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얼굴도 많이 비춰줄 것 같고 좀 유명하신 분 같아요. 그리고 이 번 같은 경우는요. 아유, 이분은요 조금 이렇게 눈에도 살기가 있고요. 조금 어항선을 탄다든지 좀 어디에 갇혀 있는 것 같아요. 좀 이렇게 멀리 가서 좀 이렇게 사람들하고 많이 접할 수 없는 데서 어두운 데서 조금 사는 것 같아요. 이분이. 인간의 부정살이 많이 낀 것 같아요. 이, 이분은. 그래가지고 좀 남을 많이 해치고 본의 아니게 조금 험한 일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인간의 해를 입혀서 좀 멀리 가 있다든가 옛날로 말하면 기양살이든지 안 그러면 감옥살이 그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더할 나위 없이 완벽했던 제원사 테스트 통과.
테스트 보셨는데 마치신 소감이 어떠세요?
네. 떨리는데 그냥 했어요. 근데 보니까 그냥 별로 이렇게 어려운 저기는 아니더라고요. 인상에서 다 나오니까요.
위나 이쪽으로 아픈 것 같아. 내가 아침에 올 때 증상을 그런 증상을 많이 받았거든. 그러니까 이 사람 속이 엄청 아프거나 좀 몸이 안 좋은 것 같아. 지금 내가 보기에는. 조상에서 도와주지 못하면 큰 그릇이 못 된다는 거지, 이 사람도. 응? 그래서 공을 많이 들여라 이런 것 같아. 공줄이 끊겼어. 그래서 얘가 떠오르지는 못하는 인상이라니까 얼굴이. 살아 있어도 햇빛을 보고 살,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고 어디 어두운 구석에 있는 사람들 같아, 이 사람. 죽지는 않았는데 우리처럼 살지는 못해, 평범하게.
짧지만 굵게 영검함 입증한 일월사 테스트 통과.
테스트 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아, 처음에는 좀 떨려서 갔는데 그래도 보고 나니까 좀 속이 다 시원해요. 왜냐면 사진으로 그렇게 처음 그렇게 점 보는 건 처음이라 오늘 좀 많이 긴장을 밑에서 많이 했어요.
많은 카메라 앞에서 당당히 자신의 실력을 보여준 세 명의 무당. 하지만 아직 마지막 삼 차 테스트가 남았습니다. 별다른 정보 없이 대면한 사례자의 고민을 마치고 해답을 쥐어줘야 하는데요. 그렇다면 사례자들은 어떤 고민으로 찾아온 걸까요?
오늘 무속인 선생님들께 상담하고 싶은 고민거리는 혹시 어떤 것인가요?
네. 음, 두 가지가 있는데요. 결혼하지 못한 아들이 지금 나이가 서른다섯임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로서 걱정이 참, 어, 많이 생각됩니다. 두 번째로는, 어, 은퇴해서 이제 삼 년이 됐는데, 어, 조금, 어, 미래가 걱정스럽습니다. 특히나 그, 어, 오래 사는 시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걱정이 <laughs> 많이 앞섭니다. 네.
상담받고 싶은 고민은 어떤 건가요?
아, 고민은 제가 지금 한 가지 정도 있는데요. 제가 지금 이혼한 지 한 오 년 정도 됐어요. 그 전에는 그렇게 뭐 외롭고 이런 게 없었는데 <laughs> 요즘에 들어가지고 좀 외로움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가지고요. 좋은 분을 만나서 뭐 노후까지 잘 갈 수 있나 해가지고 그게 고민이어서 나왔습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테스트입니다. 과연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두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어, 작년 한 해, 올 한 해, 아, 작년에도 괜찮지만 올해, 올해 이 해가 다 가기 전에 뭐를 생각하고 계신 게 있다면 움직이셔야 돼요.
예.
내년에는 그 움직이, 움직임이 좀 부자연스러울 거예요, 아마.
예.
왜냐면, 어, 천신의 문이 닫힌다고 그러셔요.
음.
그래서 내년에는 좀 답답한 수준이 있을 것이다 그러시니까 마음 먹고 뜻 먹은 게 있으면 시작을 하라 하시고 해도 좋다고 그러셨어요.
네. 네. 아, 예.
근데 지금의 예, 그래도 가만히 지금 이, 있으시는, 있으심에서 어, 좀 답답해요, 지금.
음.
엄청. 그러니까 인간의 수준에도 답답하고 금전의 수준도 답답해요.
음.
근데 내년 넘어가면서부터 그게 매끄럽지가 않아 보입니다.
네.
그러니까 올해 뭐를 생각하시고 있었으면 무조건 움직여야 됩니다.
예.
그리고 또 움직이셔야 되고 사주에도 또 움직여야 돼요.
예, 예, 예.
또 어, 자손 중에 자손, 자손 중에 답답한 자손이 있다 그러셔요.
네.
자손 중에 답답한 자손이 있다고 그러시는데 그 자손 딴 내가 보기에는 어, 올 내년이 적게 해요.
예.
어, 올해 뭐 한 팔, 구월 때 되면서 어, 소식이 올 것 같고 내년에는 그러니까 이게 혼사 문제 같아요.
네.
혼사.
네.
올해나 내년에 그래도 여기저기 동서사방에서 그 소식이 온다고 그래요.
네.
그러나 어, 놓고 볼 때 좀 모자란 듯 하더라도 그래도 조금 그 양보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시고, 그래서 다른 건 걱정 안 했는데 약간의 금전의 문제가 좀 아까 얘기했듯이 금전의 문제가 조금 조금 그 뭐야 불편하시고 답답하고 앉은 자리가 불편하시다고 그래요.
네.
이렇게 어제 좀 부지런히 한번 알아보셔서 도로 댕겨 보세요.
네.
그러면 좋은 일이 있다고 그러셔요. 예, 예, 그래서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몸은 달지만 이루어지는 게 없다고 그러셔요. 지금 현재 있어서. 몸은 다른데, 예.
아, 예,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근데 놓고 보면 또 가슴속에 그저 울기박이가 꽉 차 있고 팔자를 그래요.
네.
팔자가. 아, 우리 선생님 사주팔자는 사모간대를 두 번, 세 번 쓰라는 사주야. 그건 뭔 말이냐?
네.
결혼을 해도 두 번, 세 번 가라는 사주고.
아, 그래요.
어. 예, 그래서
제가 한 번은 지금 갔다 온 상태예요.
네, 그러니까 그것도 사주팔자 때우느냐고 그랬어요.
예, 예.
그래, 내 명을 잊지. 그렇지 않으면 명이 짧아요. 그걸로 때워야 돼.
아,
자식이 열났다 하더라도 그 사주팔자 갖고 나면 이혼할 수밖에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죠?
아, 그래요.
이것도 다 내가 타고난 사주팔자라니 생각하고 그 뭐야 너무 그 낙심하지 마시고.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올해 무지 엄청 답답해. 올해. 올해.
예, 예.
어, 작년보다는 더 답답하다 이 말이지.
아, 맞아요.
그래서 어, 그래서 우리 선생님 내년 이월 달부터 풀려.
예, 예.
무조건.
아, 내년 이월이요?
이월에는 풀려. 이월에.
아,
그러나 내년에, 내년에 풀리는 상태에서 다시 하나 이 년이나 들어올 거야. 그건 스쳐가는 인연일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사월 달에. 그러나 그게 스쳐 빨리 갈수록 나한테는 좋은 인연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내년 삼, 사, 삼, 사월에 그런 인연이 왔다가 스쳐간다 할지라도 팔, 구월, 구, 시월에는 내가 정말 인연을 만날 수도 있어요.
아, 예. 아, 정말 이년을요?
어, 올해는 무조건 조심하셔야 돼.
아, 올해는요?
올해는 조심하셔야 돼요. 어, 그래서 올해는 정신줄을 놓고 다닌다고 그래.
네, 예.
아, 예.
오래. 그래서 나도 모르게 먼 산 쳐다보고 생각이 무슨 말인지 알죠?
예. 예. 예, 예. 그럼 생각을 좀 덜 해야겠네요.
그래서 이제는 그 팔절에는 하셔야 돼 이제.
아, 그래요?
아, 그리고 또 어, 여지까지 되는 노릇이 없어. 없었어 여지까지.
네. 예, 예.
그래도 내년 해운년 저, 저 신축년에 들어오면서 괜찮아질 거예요.
네.
진정성 있는 상담을 보여준 태화신궁 통과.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음.
아유, 선생님은 고생은 많이 하셨네요.
예.
인간, 인간 고생도 많이 하고 돈 고생도 많이 하고.
음.
돈은 그래도 평소에 좀 많이 지고 있었잖아요.
음.
거기도 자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자손이 둘이에요?
하나입니다.
워낙에 둘이 있어야 되거든요.
예.
음.
음.
되게 자손 출가 때문에 오신 거예요?
음, 그렇습니다. 네.
<laughs> 청춘이 거기도 일찍 간 청춘이 달라붙어서 그 애기한테, 애기한테 왕래를 하셔가지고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음.
그 청춘 연가를 어떻게 달게서 이렇게 천도를 시키시든지 그래야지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그래갖고 그 애기가 똑똑하고 현명한데 잘생기고 그랬는데 아직 출가를 안 했잖아요.
음. 음.
몇 살 정도 됐어요? 서른 넘었죠?
네, 서른다섯입니다.
헉!
예, 남자인데 아직 결혼을 못하고 있어요.
네. <laughs>
뭐 직장도 괜찮고.
그러니까 애기도 잘생기고 다 괜찮은데요.
예. 음.
그 청춘 연가가 일찍 저기 해가지고 왕래를 해서 그렇거든요.
음.
같이 따라다니니까 그 연가를 영혼 결혼식에도 해서 보내고 그냥 안 가는 영가예요.
음, 네.
그분이.
음.
청춘 연가래도. 그분만 딱 해결 주면 될 것 같아요. 다른 거 뭐 문제 있어요.
예.
돈도 뭐 그만해 먹을 전 입을 전 있고 다 저기 하니까 선생님도 뭐 올바르고.
음.
평소에 살면서 힘든 일 많았잖아요.
예.
마음의 고생을 많이 하셨잖아요.
네, 그쵸. 예, 예.
굴곡도 많았고 뭐 되는 노릇이 <laughs> 없다고 그래요.
네. 예, 맞아요.
네. 인연은 있긴 있는데요. 조금 멀리 있어요.
아, 멀리 있다고요?
네.
아,
좀 인간 부정이 들어와가지고 조금 그런 게 있고요.
예.
한 삼 년 있으면은 조금 또 이렇게 여자가 생겨요.
예.
근데 이렇게 살림을 할 수 있는 여자는 아니고요.
네.
그냥 왕래하면서 이렇게 지내면 괜찮아요.
예. 아, 왕래하면서요?
네. 아니, 선생님 같은 경우는 조금 많이, 많이 빌고 가셔야 돼요.
많이 빌으라고요?
예. 귀한 자손이라고 그래요.
아, 제가요?
네.
아,
귀한 자손이라 왕래를 하면서 할머니가 불쌍해서 자꾸 그러는 거거든요. 근데 당신을 알아달라고.
네.
공해공줄 끊지 말고 나를 좀 알아달라고.
예, 예.
그러니까 저기 해가지고 하, 아버지 한도 달래놓고 그러면 괜찮아요.
예. 아, 그래요.
네.
인생을 바로잡을 수 있는 조언을 해준 제원사 통과.
사업하세요? 결혼할 거예요? 올해 내년?
어, 아직은 어, 잡혀 있진 않은데 뭐 사귀고는 있죠.
음. 그쵸? 올해 내년 결혼할 수가 들어있어. 지금 어차피 만나는 사람이랑 올해 내년 결혼 운이 있어요.
음.
응? 그럼 되지 뭐. 근데 이동이 있어. 아들. 없어요, 이동?
이동?
응, 칠, 팔, 구십. 뭐 집 문서나 뭐 이동의 문서가 있는데?
음,
아들이 좋은 직업 가졌나 봐. 머리가 똑똑해, 아들도.
예,
응? 아들은 좀 많이 빌어주면 좋은 사주인데.
예,
응? 이 사람도 나중에는 직장이 아니라 사업할 사주인 것 같아. 응?
예,
금전이 있어. 돈이 안 떨어지고 떨어지만 하면 생기고 이런 사주잖아요, 아들이.
예, 예,
응? 그러니까 사주는 참 좋아. 근데 좀 부모가 뒤에서 좀 빌어서 많이 좀 이 사람은 승승장구할 사람이거든요.
네,
본인보다는 아들 사주가 더 좋은 것 같아.
예.
응? 어차피 뭐 올해 내년 결혼시키실 거잖아요.
뭐 본인이 원하면 할 수 있습니다.
음, 뭐 가야 돼.
예,
결혼 운이 이십 대 한 번 있었고 삼십 대 지금 온 것 같아.
예.
응, 요번에는 결혼을 해야 돼. 객사로 가신 분도 없고?
있어요.
누구?
저희 아버지요.
본인도 몸조심을 좀 해야 돼. 응?
예.
그리고 애인은 항상 있어. 응?
아, 애인은요?
어, 근데 내가 혼인신고를 하면서 살면, 응? 또 그렇게 또 이별이 또 낀다는 소리지? 응?
네.
어차피, 응? 본인도 재혼할 마음 있는 거 아니야?
네, 맞아요.
응? 여자 있어 지금?
아니요.
없어?
예.
여자는 자꾸 생기는데 나한테 혼인신고에 올라갈 사람이 없다는 거지. 응?
음,
그게 좀 그렇다는 얘기지? 응?
음,
그렇다고 성격도 뭐 나무랄 데는 없는데, 응? 좀 소심한 성격이야, 성격이. 응? 그죠?
아, 예.
좀 내가 이렇게 확 질른 스타일은 아니야. 응?
네, 예.
여자는 또 생겨. 근데 오래 갈 사람이 필요한 거야, 오래.
아,
좀 이렇게 금방 떨어지는 거 말고 좀 인연이 되면 오래 가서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좋다는 소리지.
예.
근데 혼인신고는 좀 생각해보고 해야 될 것 같아.
예, 그쵸.
근데 본인이 왜 이런 결과가 나오냐면 아버지 말고도 또 딸 청춘에 간 사람이 또 계신 것 같아. 그래서 앞을 자꾸 막는 것 같아.
네, 맞아요. 예.
앞을 막어. 그래서 본인이 결혼하기 힘들어. 어?
아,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데 보러만 다닌다고 다 해결나는 게 아니잖아요. 이 청춘에 간 조상을 좀 풀어줘야지 본인이 결혼 운이 있지.
<clears throat> 예.
이 계속 이렇게 따라, 따라다니게 되면 본인이 결혼 운이 없단 소리야.
아, 제가요.
어.
카리스마 있게 실질적인 조언을 제공한 일월사 통과.
사연자분 점사 보고 고민은 좀 해결이 되셨나요?
예, 뭐 크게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많이 좀 거의 뭐 백 퍼센트로 봤을 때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는 좀 해결된 것 같습니다.
점사 보신 선생님들 중에 좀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 계셨는지.
아, 뭐 특별히 딱 이게 한 분이 마음에 드신, 든다고 얘기는 못 하고요. 지금 이제 한 세 분 정도 봤잖아요. 세 분 정도 다 보셨는데 다 비슷비슷하게 잘 맞추셔가지고 좀 신기했습니다.
그러면은 점사 보시면서 그분들이 해주신 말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말.
아, 제일 기억에 남는 말은 이제 어차피 제가 제일 고민인 게 외로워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신청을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올해는 일단 좀 더 기다려보고 내년에 좀 풀린다고 하니까요. 그때 아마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다고 하셔가지고, 예, 기분이 좀 좋아졌습니다.
점사 보시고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고민 해결에?
예, 뭐 부분적으로는 큰 도움이 됐습니다. 마치 뭐 제 인생의 어, 일부분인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어, 지금도 어, 열심히 일하고 하면 도움이 될 거다. 그런 말씀이 어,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세 무당 모두 테스트를 무사 통과했습니다.
선생님 이제 모든 테스트를 마치셨는데 좀 소감이 어떠세요?
네, 아, 뭐 항상 뭐 어, 제대로 했나? 이렇게 돌아보면 또 아쉬움이 있고 더 좀 잘할 수 있었을 수도 있었는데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네.
선생님은 뭐 꿈이라던가 목표가 좀
아, 네. 지금 어, 제가 이게 사십 년 이상을 이런 무속인 생활을 해왔지만은 제자도 많이 냈고, 지금 제자가 어, 많이 냈지만 다 제자들이 잘 불리고 있고, 원래 전통의 이 그 옛날 방식의 제자를 내놨기 때문에 어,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왔고, 앞으로 내가 <clears throat> 할 수 있다면 하는 날까지 진짜 불쌍한 제자가 찾아든다면은 참다운 제자를 만들고 싶은 마음, 꼭 하고 싶은 그게 꼭 그 저입니다. 생각, 소원입니다. 아주 그게.
선생님은 사람들한테 어떤 무당으로 기억되고 싶으신지.
네, 뭐 옛날 우리 선생님들도 말씀하셨지만은 정말 무당은 무당은 다와야 한다. 욕심 부리지 말아라. 선생님 그 말씀을 어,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고, 네, 앞으로도 뭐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어쨌든. 네.
선생님 이제 모든 테스트를 마치셨는데 좀 소감이 어떠신가요?
<laughs> 어리둥절하고 처음에 이렇게 대하다 보니까 좀 떨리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렇게 하니까 조금 그랬어요.
음, 그러면 선생님의 뭐 목표라던가 꿈이 좀 있으시다면,
그냥 제가 많이 아팠었어요. 그래가지고 아픈 사람이 있으시면 그냥 많은 저기를 해가지고 많이 살리고 좀 도와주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어, 그럼 사람들에게 이제 어떤 무당으로 기억되고 싶으신지.
그냥 총명하고 똑똑하고 그냥 많이 도와주는 무당. 아프면 아픈 사람 알아주고 힘들면 힘든 사람 알, 저기 알아주고 그러는 무당이요.
선생님 이제 모든 테스트를 마치셨는데 좀 소감이 어떠세요?
그냥 무덤덤해요. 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좀 그런 생각?
요즘에 목표라던가 꿈이 좀 있으시다면.
그냥 꿈은 그래도 어쩌거나 이제 내가 이제 보살을 이제 시작한 지가 십칠 년 정도 됐으니까 제가 아직 좀 하는 게 없거든요. 뭐 점만 보고 손님만 봐서 일만 뛰고 이런 게 있는데 이제 좀 하나씩 배우면서 내가 할 수 없, 이게 하지 못하는 때 이제 손님이 오면 그게 되게 애매모호하거든요. 그러니까 올해부터는 공부를 좀 하려고 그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아까부터.
마지막으로 이제 선생님께서는 어떤 무당으로 사람들 기억에 남고 싶으신지.
음. 그래도 똑소리 난다는 무당 되고 싶어요. 그러니까 저 집에 갔는데 뭐 전보다도 이렇게 인간, 인간미가 좀 있고 갔는데 좀 저기 하더라 이렇게 해서 그렇게 소문이 나고 싶지 뭐 막 좀 욕심이 많다 이런 거보다는 내가 없는 사람 구해준다는 거는 거짓말이고 내가 이제 솔직히 점 보고서 이렇게 내가 하는 거는 상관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음, 그래도 똑똑하다고 소문나고 싶어요.
재미있고 신기한 우리의 전통신앙 무속. 전국 각지에서 발견한 영검한 무속인들과 함께 점술의 세계로 흠뻑 빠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앞으로도 계속될 점술의 세계 많이 기대해 주세요.